안녕하세요. 봄 햇살이 진짜 너무 좋네요. 예. 늘 건강관리 잘 챙기시고요. 이제 벚꽃도 다 떨어져 가고 또 새로운 꽃도 피고 나뭇잎은 점점 더 푸르름이 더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모든 것을 스마트폰으로 지금 녹화를 하다 보니까 약간 화질이 좀 떨어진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도 계속적으로 한번, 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스마트폰에서 전체적으로 보는 거 동영상 볼 때, 어, 제가 좀 해보니까 이러한 불편사항이 있을 것 같다 싶어서 한번 간단하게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고 싶은 동영상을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봄 햇살은 자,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걸 좀 크게 봐야 되는데 이 밑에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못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시, 여기에 음, 이 표시된 거를 표시된 걸 한번 터치를 해보세요. 그러면 예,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모든 것이 담아져 있기 때문에 예, 일반 데스크탑보다는 음, 약간의 시야적인 부분으로 좀 좁혀질 수 있는데, 그래도 이 스마트폰에 모든 것을 담고 있기 때문에 예, 모든 것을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볼 때, 그리고 전체적인 화면을 볼 때 꼭 예, 이 부분을 확인하셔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보고자 하는 유튜브를 선택을 하고 나서 전체 화면이 안 나오면은 여기 부분, 이 사각 모서리 된 부분을 예, 터치를 하시면 예, 이렇게 전체적인 화면, 전체적인 화면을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이렇게 그냥 유튜브 과정만 이렇게 보면은 전체 화면이 안 나와서 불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서 간단하게 한번 녹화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나중에 전체적으로 활용해서 음, 여러분들 스마트한 삶, 스마트한 일상 속에서 예, 재미있는 생활, 그리고 건강한 생활, 도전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예, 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